카카오톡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카카오톡은 사람과 세상을 향한 모든 연결의 시작 카카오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아래로 이동해 봅니다. 사람과 세상 그 이상을 연결하는 카카오톡은 대표 메신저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실시간으로 무료로 즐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이동해서 무료 채팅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면 온라인으로 연결된 곳이라면 지구 안 어디서든 무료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보면 이 부분 때문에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온라인으로 연결된 곳이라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는 무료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면 채팅을 했을 때 무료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온라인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채팅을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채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라는 말도 의미가 없습니다. 즉, 채팅을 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고 그 온라인으로 연결되는 방법은 모바일 데이터로 연결되어 있어도 되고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어도 됩니다. 모바일 데이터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은 모바일 데이터 요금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내가 가입한 인터넷에 돈을 내면서 그 인터넷을 통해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입한 인터넷은 아니지만 접속 가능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내가 가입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무료로 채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서 무료라는 뜻은 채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가 있는데 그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채팅을 할 때 들어가는 데이터 요금은 무료일 수도 있고 유료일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톡은 1대1로 채팅도 가능하고 그룹으로 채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글로 채팅만 가능한 것은 아니고 사진과 동영상 등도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화면을 내려가 봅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채팅을 하면서 이모티콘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모티콘은 글자로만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울 때 이모티콘을 보내기도 합니다. 이모티콘은 좀 더 사실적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내려가 봅니다. 카카오톡에서 메시지만 주고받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카카오톡에서는 쇼핑도 가능합니다. 화면을 좀 더 아래로 이동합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채널이라는 서비스를 합니다. 채널은 비즈니스 플랫폼을 말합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서 비즈니스와 관련된 내용을 담을 수가 있고 카카오톡 사용자들과 편리하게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내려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메일 서비스도 지원합니다. 새 메일에 대해서 알림을 받을 수도 있고 간편하게 답장도 가능합니다. 화면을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카카오톡에서는 테마를 지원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진과 캐릭터로 내 취향에 맞게 화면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내려가 봅니다. 카카오톡에서는 지갑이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지갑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연말정산과 주민등록등본 발급 등 주요 공공 웹사이트에서 쉽고 편리하게 인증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다시 내려가 봅니다. 카카오톡에는 실험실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실험실에서는 카카오톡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기 전에 그 기능을 실험실에 올려놓고 사용자들로 하여금 그 기능을 사용하게 하고 반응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출시된 기능은 아니지만 많은 사용자들이 실험실에 있는 기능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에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쉐이크 기능인 QR 체크인 기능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톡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짧게 정리해 보았습니다.